안녕하세요, 강피디입니다. 여기는 제가 오월에 시공했던 청라 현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시공하고 삼 개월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정원이 삼 개월 만에 어떻게 변했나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앞에 주차장은 지금 잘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고요. 음, 여긴 그때 검은 벽돌로 바닥을 포장했었습니다. 그래서 질문 중에 이제 이게 차가 밟고 하면 이런 끝부분이 깨지지 않냐고 말씀, 음, 저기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그렇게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 이 벽돌 자체가 바닥용으로 강도가 강하게 나온 벽돌이었어요. 그때 수입 벽돌인데, 그래서 지금 뭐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끄트머리가 깨지거나 뭐 부분 부분은 이제 저희가 그때 깔면서 깨진 부분이 있지만 그렇게 눈에 띌 정도로 보기 싫을 정도로 파손된 부분은 없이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때 시공했던 이노블록도 올 장마철에도 잘 버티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정원을 가보면 정원이 지금 요렇게 좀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laughs> 떨어질 뻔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한눈으로 보면 이렇게 변했습니다. 지금 시공한 지 삼 개월 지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라임라이트들도 올해는 좀 꽃을 낮게 피웠어요. 라임라이트랑 에메랄드 그린들도 잘 자라고 있고, 어, 그때 오월에 시공해서 뭐 죽은 나무 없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때 제가 시공할 때 배수를 이렇게 올라온 땅에다가 그때 조, 진짜 좋은 마사를 받아갖고 이번 장마철에도 뭐 녹은 거 없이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체 정원주 분께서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셔갖고 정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심고 뭐 죽은 교목이나 관목이 지금 한 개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늦년 여름 꽃들이 거의 막바지고요. 이제 가을 꽃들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깐 제가 그때 하고서는 이제 뭐 이쪽 바닥 포장도 다 규사들이 보였었는데 이제 규사들이 다 치우시, 치우고 나니까 이렇게 바닥이 잘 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뭐 장미를 좋아하셔서 장미원, 장미도 꽃을 올해도 잘 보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때 만들었던 수도가도 이렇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텃밭. 근데 내년에는 텃밭 안 하고 이제 이쪽에 화단 하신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데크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지금 정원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그때 시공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면적은 작은데 진짜 요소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바닥 포장도 지금 벌써 앞에 강짜갈까지 하면 네 종류고요. 벽돌, 그 다음에 이노블럭, 그 다음에 포피리 해서 그래서 여기는 그때 영국식 정원을 원하셨는데 어, 지금 와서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올해 지나고 내년 되면은 식물들이 더 풍성해지고 나면은 진짜 내년이 제일 이쁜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 스타일을 <laughs> 보시면 이렇게 제가 영국식 정원을 조금 자주 시공을 합니다. 그거는 어 요거 말씀드리려고 <laughs> 계속 하다가 못했는데 <coughs> 저희도 디자이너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공을 하고, 그래서 디자인 하시는 분이 이제 영국에서 공부를 하셔갖고 요런 영국식 정원을 저희가 조금 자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여기가 제가 이제 시공 영상을 오래 <laughs> 여기가 올리고 그다음 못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밑에 쪽에서 널서리 준비하고 있어서. 그래서 정원이 그때 시공하고 어떻게 변했나 이제 온 김에 같이 한번 보려고 이렇게 잠깐 카메라 들고 여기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뭐 저희가 이제 잘, 뭐 잘 크게 식물 만들어 드린 것도 있는데 솔직히 지금 이렇게 이쁜 정원이 된 거는 여기 정원주분이 그만큼 이제 관심을 갖고 관리를 잘 해주셔서 지금 이렇게 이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